피해 막는 법 알아보겠습니다. 아이와 함께 시간을 보내고 있는 김나영 주부.
어, 하연이가 문자 보냈네. 돌잔치 초대장? 뭐야, 언제 일어난 거야?
무슨 일인가 싶어 열었다가 곧바로 황당한 전화까지 받았는데요.
어, 수진아.
인터넷 주소를 열자마자 개인정보를 빼돌려 자신의 휴대전화에 저장된 번호로 같은 문자를 보낸 건데요. 잘못 열면 소액 결제로 이어져서 피해 입는 분들도 많습니다. 그래서 스팸 문자는 피해보기 전에 막는 게 최선인데요. 먼저 출처가 확인되지 않는 인터넷 주소는 절대로 열지 마시고요. 아는 사람에게서 온 문자라도 인터넷 주소가 뜨면 꼭 전화로 먼저 확인하세요. 또한 보안 강화나 업데이트를 명목으로 개인 금융정보를 요구하는 경우 절대 입력하시면 안 됩니다.
스마트폰 백신 프로그램을 설치하셔서 주기적인 업데이트를 통해 악성 코드가 설치되지 않도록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고, 확인되지 않은 앱이 설치되지 않도록 스마트폰의 보안 설정 강화를 하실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리고 통신사에 전화해서 미리 스팸 문자를 원칙적으로 차단하거나 휴대전화로 결제할 수 있는 금액의 한도를 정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지금까지 톡톡 매거진이었습니다.